안녕하세요. 추현섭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갈라게임즈 생태계로의 이제 편입을 위해서 노드 운영자들의 투표, 비트윅스트라는 게임 안내를 진행을 했었었는데요. 오늘 새벽에 이제 새로운 게임 갈라게임즈 생태계 편입에 대한 투표, 이제 그런 안내 공지가 있었어서 이제 이렇게 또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디스코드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디스코드 가시면 이제 왼쪽 상단에 이제 announcement라고 하는 게 이제 여기 회사의 공지를 나타내고요. 이제 여기가 조금 이제 영어로 조금 읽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왼쪽 하단으로 쭉 내리시면 이제 한국어 공지 미디어가 있습니다. 여기 눌러 들어가셔서 한번 읽어볼게요. 노드 운영자 여러분, 레전드 리본은 쿵푸 팩토리에서 개발하는 CCG, collectible card game, 카드 수집 게임입니다. 투표가 필요하고요. 24시간 동안 진행된다고 합니다. 오늘 새벽 5시부터 시작이 됐고요. 내일 새벽 5시까지 투표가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제 아래 블로그를 확인해 주세요 라고 나와 있고요. 블로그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서 이제 읽어보시면 레전드 리본에 대한 이제 제안, 24시간 동안 진행되는 이제 파운더스 노드 투표를 통해 Play to Earn CCG 게임인 레전드 리본이 갈라게임즈 생태계에 편입될지 결정됩니다 라고 나와 있고요. 갈라게임즈 팀은 NFT와 이제 Play to Earn 메커니즘을 추가할 수 있는 새로운 장르를 항상 찾고 있습니다. 저희는 CCG 게임, collectible card game, 카드 수집 게임에 대해 큰 열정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장르의 게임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이고 인기 있는 장르이지만 이기도 하고, 그리고 플레이어 소유권과 play to earn 요소를 추가하기에도 완벽합니다. 작년에 이제 미란더스 세계 내에서 이제 로키라는 프로젝트에 대한 티저를 유출했었었는데요. 이제 뭐 커뮤니티와 함께 했다면 이제 거기에 low poly를 모델링한 캐릭터들이 이제 카드에 그려진 이제 이미지가 기억나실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레전드 리본, 직역하면 전설의 재탄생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로스앤젤레스 LA에 위치한 독립게임 스튜디오인 쿵푸 팩토리의 멋진 개발팀이 만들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단에 이제 이런 이미지가 좀 나와 있고요. 여기에 이제 조금 게임에 대한 설명이 조금은 나와 있죠. 레전드 리본은 독특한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한 player vs player PVP 중심의 CCG 게임입니다. 쿵푸 팩토리의 경험이 아주 풍부한 개발팀이 만드는 이 게임은 이제 손으로 그려진 디자인, 다양한 히어로와 creature, 그리고 플레이어 소유의 토지 등의 특징을 자랑합니다. 플레이어 소유의 토지와 NFT 카드 소유권이라는 아이디어의 결합을 통해 플레이어는 이제 본인의 카드뿐만 아니라 다른 플레이어와 겨룰 수 있는 아레나까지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혁명적인 생태계가 탄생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 어떻게 보면 되시냐면, 플레이어가 소유할 수 있는 토지가 있고 이제 NFT 카드가 있는데, 이제 이게 카드 수집 게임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플레이어 vs 플레이어, 이제 상대방과 이제 1대1로 게임을 할 때 이제 그런 NFT 카드를 가지고 게임을 하지만, 이제 아레나, 경기장, 아마 이거를 아마 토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제 이런 토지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아레나 안에서 이제 다른 장점이나 어떤 내가 경기를 운영하는데 더 도움이 될 만한 이제 그런 능력치를 가지고 게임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토지, 아레나, NFT 카드 이제 이런 것들이 이 게임의 중요 요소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파운더스 노드 운영자분들의 승인을 위해 레전드 리본에 대한 본 제안을 드리게 되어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하고 나와 있고요. 이제 한번 이게 티저 영상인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게 뭐 카드가 있고 이 카드 뭐 NFT 카드 여기에 이제 캐릭터들, 그리고 또 지금 이 경기가 일어나는 경기장, 이걸 아레나로 보시면 되겠고, 이게 아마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쿵푸팩토리 갈라게임즈라고 해서 이제 티저 영상이 멋있게 나와 있고요. 단 9초짜리 영상만 지금 나와 있습니다. 프로젝트명 레전드 리본, 개발사 쿵푸팩토리, 장르 CCG, collectible card game, 카드 수집 게임, 노드 드랍 메커니즘, 온라인 상태의 노드 수에 따라 노드 운영자들에게 총 NFT, 이제 토큰의 최대 8% 드랍. 온라인 상태의 노드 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노드는 항상 오프라인으로 있는 분들은 없겠지만 온라인으로 항상 돌려놓으셔야 이제 뭐 출시일 날에 이제 NFT와 함께 받을 수 있을 거고요. 간단한 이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그냥 말하는 것 같죠? 뭐 톨킴의 사회는 무너졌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전쟁과 갈등의 무게를 이겨내지 못하고 무너졌지만 이러한 전투가 끝나자 사람들은 다른 방식으로 갈등을 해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제 그런 해결하는 방법이 이제 전투와 검과 방패가 아닌 카드와 코인, 그리고 행운이라는 은총을 무기로 하여 일어납니다. 기회의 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뭐 스크린샷이 간단하게 나와 있고, 투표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갈라게임즈 파운더스 노드 운영자들은 게임과 관련된 모든 NFT의 최대 8%를 분배받는 것을 대가로 레전드 리본을 갈라게임즈 생태계에 편입시키는 데 동의하십니까? 당연히 yes죠. 당연히 yes. 이거는 아마 no 하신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제대로 읽어봤다면. 투표 방법과 이제 기간, 요건이 나와 있고요. 지금 이 투표를 진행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이 노드를 열어보면은 현재 이런 식으로 지금 노드가 이제 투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 yes로 지금 투표를 한 상태고요. 뭐 95% 정도가 지금 yes라고 이제 투표를 한 상태죠. 그리고 한 2,500명 정도가 투표를 한 상태입니다.
노드 운영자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voting 채널 들어가셔가지고 투표하시면 되겠고, 오늘 하루 동안만 진행되기 때문에 이제 내일 새벽 5시까지는 이제 완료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투표 바로바로 해주시고, 내가 항상 온라인으로 투표하는 겸 하면서 이제 내가 지금 이 노드가 잘 돌아가고 있나, 온라인 상태인가, 이런 것들도 이제 확인을 한 번씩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도 이제 온라인 상태의 노드 수에 따라 이제 이런 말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온라인으로 유지하는 게 좋겠고요. 한번 쿵푸 팩토리 이제 회사 사이트, 웹사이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시면 일단 한국어로 좀 보겠습니다. 처음에 기사가 떠 있죠. 훌륭한 새 파트너와 함께 주요 게임 발표가 곧 공개됩니다. 이게 아마 갈라게임즈일 거고요. 그리고 이제 회사에 대한 안내가 살짝 나와 있는데, 우리는 모든 종류의 게임을 이제 만든 데 전념하는 이제 로스앤젤레스 기반 게임 개발자입니다. 그리고 모바일, 콘솔 또는 PC에 관계없이 게임을 만듭니다. 프로젝트들의 아직 레전드 리본에 대한 안내는 없는데, 뭐 레고 히든 사이드, 뭐 퍼시픽 림, WWE 챔피언, 뭐 어드벤처 타임, 뭐 카드 전쟁, 이제 이런 것들 게임들을 뭐 많이 만든 회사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조금 주목해서 보게 된 게 이제 파트너였는데요. 이제 파트너로 들어가서 보시면 대부분 조금 많이 봤던 이제 그런 브랜드일 수 있습니다. 음악 방송국 MTV, 이제 리얼리티 음악 TV쇼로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니켈로디언, 디즈니 이런 것들은 뭐 영화, 만화, 이제 어린이 엔터테인먼트로 이제 해서 있는 것들이고, 또 게임 관련해서는 뭐 유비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 이제 게임 스튜디오, 뭐 어텀 게임즈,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다 이제 유명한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 파트너로 들어와 있는 거고요. 이제 이런 거 보니까 아, 이런 회사에서 이런 게임들도 진행하고 있고, 이런 갈라게임즈와 이제 협업을 해서 이런 또 큰 게임들이 나오겠구나 하는 또 기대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새로운 게임들이 이제 갈라 생태계 내로 이제 들어온다고 하면 갈라게임즈도 더 커지는 거고요. 이런 게임들이 또 인기가 있으면은 갈라게임즈 내에서도 이제 더 큰 효과를 발휘해서 갈라 토큰 또 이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나갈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게임들이 또 다른 이제 노드들 생태계 확장을 하면서 투자자분들한테 이제 더 좋은 소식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조금 이제 지금까지 이제 들어왔던 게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대작, 이제 좀 큰 스케일의 게임들이 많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과 다르게 이제 최근에 이제 들어오는 게임들은 뭐 레거시 그렇고 이제 카드 수집 게임, 이제 이런 좀 귀여운 느낌의 게임들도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이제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그런 생태계로 이제 구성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방향으로 잘 나가고 있는 것 같아서 갈라게임즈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지켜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참 이제 공지로 조금 더 들어가서 보시면 얼마 전에 이제 골드게임즈 이제 멤버들에게 이제 이런 티저 영상을 조금 보여준 적이 있어요. 아까 봤던 티저 영상이랑 똑같고요. 여기서 이제 올라왔던 글 중에 이제 쿵푸 팩토리와 함께하는 레전드 리본의 이제 AMA, Ask Me Anything이라고 해서 어떤 것들이든 물어보는 이제 그런 쇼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그게 이제 1월 21일 뭐 금요일에 오후에 진행된다고 하고, 궁금하신 점을 이제 물어볼 수 있는 채널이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갈라게임즈 한국어 AMA 레전드 리본이라고 해서 이제 내가 궁금한 점을 이제 자유롭게 적어가지고 물어볼 것들을 물어볼 수 있고요. 저는 아직 물어볼 거를 딱히 제가 정하지 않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 뭐 필요한 경우 궁금한 것들 있으면은 제가 조금 물어보고 나중에 혹시 답이 오거나 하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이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레전드 리본 24시간 동안 진행되는 이제 파운더스 노드 투표를 통해 이제 레전드 리본이라는 게임이 갈라게임즈 생태계에 편입될지 이제 결정하는 것에 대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시고 들어주시고 항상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